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하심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당연한 감사를 넘어서 삶의 귀한 고백으로 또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통독은 창세기 33장부터 36장까지입니다. 야포광에서 하나님을 만난 야곱은 이제 인생에서 가장 두려운 존재인 형에서를 만나러 갑니다. 야복강시름에서 다리에 힘줄에 상처를 입게 되어 쩔뚝거리며 이제 에서를 만나게 되죠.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야곱이 에서에게 절을 하며 몸을 낮추어 나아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야곱을 맞이하여 안고 입을 맞추고 함께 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원수와 같았던 가장 미워했던 야곱을 본 에서가 울면서 입을 맞추는 것입니다. 한번그 장면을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지요? 에서가 야곱이 오는 것을 보면서 야곱이 지난밤 시름에 지쳐서 막 머리가 지금 산발이 되어 있고 또 그는 다리를 다쳐서 절뚝거리며 에서를 찾아옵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형, 나 왔어. 그런데 에서가 야곱의 얼굴을 보니 자기의 얼굴, 불쌍한 얼굴이 보인 것입니다. 쌍둥이였죠. 불쌍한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아, 너도 고생을 했구나. 너도 도망가면서 고난이 있었구나. 야곱을 보면서 자기의 얼굴이 보이고 자기의 마음과 자기의 역경이 야곱의 역경과 야곱의 고난으로 느껴졌던 것입니다. 이제 두 형제의 어려움과 고난이 하나가 된 것입니다. 얼마나 고생했는가, 야곱의 고생이 에서의 고생이 되고, 에서의 마음의 어려움이 야곱의 어려움이 된 것입니다. 즉, 서로 극률의 마음, 불쌍한 마음을 갖게 된 거죠. 서로 미움으로 보았던 두 형제는 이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야곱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이, 야곱은 에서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이 보이게 됩니다. 33장 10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과 싸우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니 사랑과의 관계 가정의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함으로 막힌 관계가 상처난 쓴 뿌리가 치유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지만 죄는 여전히 야곱의 가정을 뒤흔들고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34장이죠. 그 비극은 바로 베델로 가서 하나님께 소원을 갚아야 될 야곱이 행로를 바꾸어 세겜에서 머물게 되므로 말미암아 당하지 않아야 될 어려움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 땅의 추장의 아들들에게 강간을 당하게 되고 이로 인해 야곱의 아들들이 분노, 분노함으로 세겜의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살륙하고 그들의 소유를 탈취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께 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서원을 떠나서 새속의 땅으로 갔을 때그 죄는 여전히 야곱의 가정을 어렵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35장은 비극적인 일 이후에 두려움과 불안에 있는 야곱의 가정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회개하고 다시 돌이켜 베델로 올라감으로 신앙의 회복과 참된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즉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살려주시고 회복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그 은혜의 하나님을 만나는 특별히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 다시 돌아서 서원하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36장은 에서 곧 애돔 자손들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서의 후손들은 여러 족장과 왕들이 됩니다. 겉으로 보기에 야곱보다 더 번성한, 더 커진 나라처럼 보이는 것이죠. 하지만 그 복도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하나님을 멀리 떠나가고 세상의 세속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때에 에돔의 자손은 언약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의 언약으로 더 나아가고 말씀으로 더 나아가는 우리 모두 기를 바랍니다. 이제 창세기 33장부터 36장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 33장. 야곱이 눈을 들어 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운이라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그때 여종들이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레아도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그 후에 요셉이 라헬과 더불어 나와 절하니 내가 만난바 이 모든 때는 무슨 까닭이냐 내 주께 은혜를 입으리 함이니이다. 내 동생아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내 소유는 내게 돌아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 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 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좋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건함에 받으니라. 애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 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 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이다. 내가 내종몇 사람을 내게 머물게 하리라. 어찌하여 그리하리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이 날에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리간을 지었으므로 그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바다 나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백 크시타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 헤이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제34장 레아가 야곱에게 나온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희위 족속 중 하모레 아들 그 땅의 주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야곱이 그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하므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습니다 하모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동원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키워 불러들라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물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대민이다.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의 대려이와 너희가 만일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들의 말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이 소년이 그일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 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침묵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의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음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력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낙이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력한지라. 야곱이 시무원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여 또다." 나는 수가 적은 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가 우리 누이를 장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까 제35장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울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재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에 있는 상수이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바구시라 불렀더라. 야곱이 바다 나람에서 돌아옴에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내 이름이 되리라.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 제물을 붓고 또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라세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네가 또 등남하느니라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때 아들의 이름을 베논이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라, 곧 베들레헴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첫 빌하와 동침함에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무온과 레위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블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세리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바다 나람에서 그에게 나은 자더라. 야곱이 기리아 다르바의 마무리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리아 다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백팔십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군 들고 기운이 다하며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제 36장 에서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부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느웨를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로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마의 아들은 르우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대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딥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르우엘의 아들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시부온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대만족장, 오말족장, 스보족장, 그나스족장과 고라족장, 가담족장, 아말렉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르우엘의 자손으로는 나핫족장, 세라족장, 삼마족장, 미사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르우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그 땅의 주민 호리 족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부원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해맘과 로단의 누이 딤나요. 소발의 자녀는 알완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보와 오나며 시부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부온의 낙귀를칠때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홀리바마니 오홀리바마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햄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라니요 에셀의 자녀는 빌한과 사완과 아간이요 디산의 자녀는 우스와 아란이니 호리족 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 족장, 소발 족장, 시보온 족장, 아나 족장, 디손 족장, 에셀 족장, 디산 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족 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부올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딘하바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대만 족속의 땅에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부다세 아들 곧 모압들에서 미리안 족속을 친 하다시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위시며, 하다시 죽고 마스레가의 삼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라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르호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보레의 아들 바 발하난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보레의 아들 바 발하난이 죽고 하다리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우며 그의 아내의 이름은 무헤다베리니 마드렛의 딸이요 메사합의 손녀더라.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러하니 딤나 족장, 알와 족장, 여대 족장, 오홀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대만족장, 립살족장, 막디엘족장, 이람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애돔족장들이며 애돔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